미니멀 꿀템 top three 바로 확인. 이 제품은 야외 캠핑에 최적화된 접이식 보관함입니다. 이 제품은 친환경 폴리프로필렌으로 제작되어 안전하게 음료와 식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사각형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고 필요할 때 쉽게 접어서 휴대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보관함의 실용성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는데요. 특히 캠핑이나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힙니다. 사용 후 청소도 간편해서 관리하기 좋고 내구성이 뛰어나 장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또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여러 상황에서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캠핑과 여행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방수 이중 아크라이터입니다. 이 제품은 유에스비 충전식으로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불꽃이 없는 플라즈마 라이터는 바람에 강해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점화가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특히 화학 물질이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금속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사용하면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충전 후 긴 사용 시간을 제공하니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 이 제품 하나면 불편함 없이 편리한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여성용 매듭 손목 가방입니다. 이 가방은 수제 니트로 만들어져서 독특한 디자인과 따뜻한 느낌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특히 스트라이프 패턴이 포인트가 되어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죠. 사용자들은 이 가방의 대용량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일상적인 소지품은 물론 스마트폰도 쉽게 수납할 수 있어 실용적이에요. 게다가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휴대성이 뛰어나고 가벼워서 데일리 백으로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가을과 겨울에 특히 잘 어울리는 따뜻한 느낌의 핸드백으로 추천합니다.